안녕하세요. 한때 카투사였던 아재꺼꺼입니다. 오늘은 한국군 그리고 미군의 계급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앞으로 카투사가 되고 싶거나 카투사에 합격하신 분 또는 전쟁영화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라 생각하는데요. 그러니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채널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계급장은 영어로 Insignia, Insignia 라고 합니다. 이병, 일병, 상병, 병장이라고 하죠. 이병은 영어로 private, 일병은 private first class, 줄여서 PFC라고도 합니다. 상병은 corporal, 병장은 sergeant 이라고 합니다. 한국군은 하사, 중사, 상사, 원사. 미군에서 하사는 staff sergeant, 중사는 sergeant first class, 상사는 master sergeant, 원사는 sergeant major, 주임원사는 Sergeant Major of the Army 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소위 1등 상사가 있는데요. 중대에서 사병 그리고 하사관들을 총괄하는데 영어로는 First Sergeant 이라고 합니다. 예전에 저희 부대 First Sergeant이 제가 구두를 아주 잘 닦았다고 하루 휴가를 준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한국군은 하사관이나 장교를 만나면 거수경례를 하며 충성, 단결 이런 구호를 외치는데, 미군은 하사관의 경우는 그냥 인사만 하고 장교의 경우는 거수경례를 합니다. 한국군은 우선 소위, 중위, 대위가 있죠. 미군에서 소위는 Second Lieutenant, 중위는 First Lieutenant, 대위는 Captain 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미군 소위와 중위 계급장을 보면 색깔만 다르고 모양이 같은데 황금색은 소위, 은색은 중위입니다. 그 위로 한국군은 소령, 중령, 대령이 있죠. 미군에서 소령은 Major, 중령은 Lieutenant Colonel, 대령은 Colonel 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미군 소령과 중령 계급장은 색깔만 다르고 모양이 같은데요. 황금색은 소령, 은색은 대령입니다. 그런데 계급을 나타낼 때 지금껏 알려드린 명칭을 쓰지만 인사를 하거나 대답을 하거나 누구를 부르는 경우 하사관급은 거의 대부분 Sergeant 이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하사관이 무슨 질문을 했을 때 그 사람이 하사든 중사이든 대답을 할 경우 Yes Sergeant, No Sergeant 이라고 하지 Yes Staff Sergeant, Yes Sergeant First Class 라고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물론 1등 상사의 경우 답할 때 Yes First Sergeant, No First Sergeant 이라고는 합니다. 장교의 경우도 소위든 중위든 인사를 하거나 대답을 할 경우 그냥 Lieutenant 라고 하며 중령과 대령의 경우도 그냥 Colonel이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영화를 보다 보면 미군의 이런 계급을 잘 모르고 그냥 들리는 단어로만 번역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를 들어 댄젤 워싱턴이 군 장교로 나오는 영화 Courage Under Fire가 있었는데 여기에서 댄젤 워싱턴이 계급장을 보면 중령이었는데요. 영화에서 그를 부를 때 Colonel 이라고 해서 번역은 대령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별이 하나면 준장, 두 개는 소장, 세 개는 중장, 네 개는 대장이라고 하는데요. 미군에서 준장은 Brigadier General, 소장은 Major General, 중장은 Lieutenant General, 대장은 그냥 General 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평상시에는 없지만 전시에는 원수라는 별이 5개인 장성이 있는데요. 예전 6.25 전쟁 때 맥아더 장군이 원수 계급을 달았었죠. 영어로는 General of the Army 라고 합니다. 이상 한국군과 미군의 계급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에 좋아요, 채널 구독, 영상 공유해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바이바이.